자, 부다페스트에 슝 하고 도착을 했습니다. 오, 근데 저희가 얘기를 여태 많이 했는데 아직 얘기 안 한 게 그 날씨 얘기를 안 했네요.
그렇네요.
부다페스트는 혹시 어떤가요? 지금 춥, 춥지 않을까요?
부다페스트 하면은 좀 약간 뭐 춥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도 있는데, 예, 십이월이고요.
십이월이고, 예.
영하 오 도 밑으로 내려가는 경우가 거의 없습니다. 그리고 여름에도 그 뭐 삼십 도 이상으로 넘어 이렇게 올라가는 그런 게 없고, 예, 연평균 기온이 한 십 점 팔 도 되니까요.
오, 따뜻하구나. 덥지도 않고.
십 점 팔 도 되니까 그 물론 기상이변이 와서 막 폭염이 오고 뭐, 뭐 이러는 건 어쩔 수 없고, 연평균 기온이 한 십 점 팔 도 되니까 그 여행 가기에는 정말 좋은, 정말 좋은 그런 그 도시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오, 딱 좋네. 네. 음. 비는 많이 안 오나요?
비는 그렇게 많이 안 옵니다. 비는 많이 안 옵니다.
야, 그 여행자들한테.
독일에, 독일에는 그렇게 비가 많이 오는데 여기는 비도 많이 안 오고, 그 독일을 제가 독일 있을 때는 참 삼백육십오 일 내내 어떻게 비가 올까?
네. 네. 영국도 그러잖아요.
그 영국도 그렇죠. 근데 요 부다페스트는 그렇게 삼백육십오 일 비 오고 이러는 건 없고, 그 맑은 날이 훨씬 많습니다.
음. 음. 어, 여행자들이 되게 많을 것 같아요.
네.
그러면 여행자들은 가면은 뭘 타고 다녀야 좀 편합니까?
네, 그 헬싱키 같은 경우에는 이게 그 시스템이 굉장히 잘 돼 있는데, 그 아무래도 이게 동구권 국가다 보니까 사회주의를 겪- 겪다 보니까 이 대중교통이 그 북유럽이나 서유럽에 비해서 좀 떨어집니다.
네. 아, 그래요?
예, 그래서 이게 잘못 사면, 이게 잘못 사면 이게 모르고 샀는데 검표원이 갑자기 이렇게 나와가지고 조건에 안 맞는다.
음.
저는 그거 그런 경험도 있습니다. 뭐 하나 사서 내려갔는데 이게 조건에 안 맞는다 그래서 갑자기 뭐 진짜인지 아닌지 모르겠지만 검표원한테 이십 불을 뜯긴 적이 있어요.
네. 어?
예, 그래서 예, 그 옛날 일인데요.
당하신 건데 그거 약간.
옛날 일인데 그 뭐 지금 그런 사기꾼도 있으니까 좀 조심하셔야 되는데, 그래서 저는 이렇게 매번 한 번 한 번 사는 그런 거보다는 역시 그 패스, 이렇게 일 일권, 예, 삼 일권, 뭐 이렇게 칠 일권, 그래서 그런 것들을 사서 다니는 게 좀 안전하다.
네. 하루권, 어. 버스, 지하철 이런 거 다요?
그렇습니다. 버스, 지하철 둘 다 이렇게 그, 그 패스로 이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어, 그럼 네.
근데 예, 근데 어쨌든 그 이렇게 지난번에도 말씀드렸듯이 이렇게 그 endorsing 하는 거, 뭐 지하철이나 버스를 타서 찰칵 그 표를 찍는 거, 그게 제일 중요합니다. 그 endorse를 안 하면 부정승차로 역시 간주가 돼서 벌금을 내게 됩니다.
음, 그런 건 안 다녀요. 전에 얘기했던 뭐 트램 뭐 그런 것들.
아, 트램도 쓸 수가 있습니다. 예, 예, 패스를 사시면, 패스를 사시면, 만약에 따로따로 사시면은 버스 따로, 뭐 지하철 따로 사셔야 되는데, 그래서 제가 패스를 권하는 게, 패스를 사시면은 그 일 일권, 삼 일권, 칠 일권을 가지고 이렇게 트랜스퍼도 되고요.
아, 같이 하는 거예요? 아,
이렇게 무제한 쓸 수 있는 것이죠.
오, 어, 그건 잘 돼 있는데 그래도.
뭐 잘 돼 있는 건가요?
어, 예. 아, 얼마예요, 가격은?
네. 그래서 일 일권은 이제 우리나라 돈으로 그 육천오백 원, 천육백오십 포린트고요. 삼 일권은 이제 삼천구백오십 포린트, 그리고 만 오천오백 원 정도 되고, 칠 일권이 그 사천팔백 포린트, 그게 한 만 구천 원 정도 됩니다.
어, 괜찮은데? 예. 네.
지금 일 포린트가 한 사 원 정도 되니까 천 포린트를 천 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오.
그 정도, 그 정도 천 포린트가 한, 그, 한 사천 원. 천 포린트가 사천 원. 제가 <laughs> 계산을 잘못했나요?
가격이, 예.
예, 그러니까 일 포린트가 사 원, 그리고 천 포린트가 사천 원. <laughs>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가격이 괜찮네요.
네, 가격이 예, 괜찮습니다.
제가 듣기로는 그 헝가리가 그 약간 물가가 저렴한 편이라고 하던데 맞나요?
네, 저렴한 편이죠. 다른 유럽 국가에 비해서는 상당히 저렴합니다.
네. 어, 아니 그럼 그 어떤 어디서 사야 되는 거예요? 그 일일권 이런 거는?
그 일권 같은 경우에는 신문 키오스크라고 하는 신문 가판대나 뭐 지하철역에서도 팔고 지하철역에 vending machine이 있습니다.
네.
vending machine에서 그 이렇게 구입할 수가 있고요.
어.
역시 중요한 것은 그 이렇게 개찰기에 찍어야 된다.
아까 말씀하신 꼭 찍고 가라.
예, 그리고 헬싱키와 다른 것은 그 차내에서는 구매가 안 된다.
아, 어.
차내에서는 예, 차내에서는 구매가 안 되니까 항상 미리 사서 들어가야 되고 그 개찰기에 찍지 않으면 부정승차로 간주가 된다.
이건 안 되는구나.
그게 가장 좋습니다.
자, 그럼 부정승차 안 하고 아주 정직하게 딱 타고 가서 어디로 먼저 가야 됩니까?
네. 부다페스트 하면은 제일 먼저 일 순위로 봐야 될 것이 어떻게 보면은 부다페스트의 존재 이유라고도 할 수 있는데요. 세체니다리.
세체니다리?
네, 세체니 다리를 꼭 봐야 됩니다. 이것은 역사적인 의미도 깊고 그 미학적으로도 너무 아름답고 그래서 세체니 다리는 꼭 봐야 돼요.
네.
요거는 직접 걸어서 건너보는 게 가장 좋고 아니면 주변에서 낮에 한번 보고 밤에 한번 보고 두 밤낮으로 다 보는 게 좋습니다.
어? 어. 야경 중요하죠.
예.
아니, 어, 중요한 다리라고 하니까 아까 말씀하신 그 무슨 강이었죠?
도나우강?
네, 그 강에 있는 건가요?
예, 도나우강.
도나우강?
그렇습니다. 도나우강에 그 헝가리 부다페스트에는 아홉 개 다리가 있습니다. 참고로. 그 아홉 개 다리 중에서 다른 다리도 아름답지만 요 세체니 다리가 가장 아름다운.
오, 네. 어떤 의미를 갖고 있나요?
세체니 다리는 그 이게 국가에서 지은 게 아닙니다. 그 세체니 백작이라는 사람이 세체니 백작이라는 예, 세체니 백작이라는 사람이 그 사재를 들여서 사재를 들여서 그 만든 현수교입니다.
아, 이게 사람 이름이구나. 네. 현수교가 뭐예요?
현수교가 그러니까 우리 한강 다리 중에서 현수교가 있나요? 이렇게 케이블이 케이블이 다리의 기둥을 이렇게 이렇게 뭐라 그러나요?
네. 연, 연결, 어,
다리의 기둥을 딱 잡고 있는 것. 그래서 뭐 인천대교라든가 뭐 그런 다리가 있죠. 제일 유명한 게 미국의 골든 게이트 브릿지, 금문교라고 하는 것.
나, 네네.
금문교라고 하는 거. 그러니까 이 케이블을 연결을 해서 그 케이블이 다리의 기둥을 지지하는 그런 다리인데 이 세체니 다리가 건설 당시에는 천팔백사십구 년에 완성이 됐는데 이 천팔백사십구 년 당시에는 런던에 있는 그 타워 브릿지, 타워 브릿지 다음으로 길고 아름다운 긴 다리, 긴, 긴 현수교로 기록이 되고 있습니다.
네. 네. 그럼 어디랑 어디가 연결이 된 건가요, 이걸로?
그래서 그 부다지구와 페스트지구가 이 세체니 다리를 통해서 연결이 되는 것이죠.
어? 아, 부다페스트가 부다랑 페스트예요?
네. 네, 부다페스트입니다. 부다와 페스트.
아, 나눠져 있었어요?
네, 나눠져 있었습니다.
아, 이게 이어져서 부다페스트구나.
네, 이어져서 부다페스트입니다. 그래서 세체니 다리를 통해서 이 부다지구와 세체니 그 저기 부다지구와 페스트지구가 세체니 다리를 통해서 연결이 되는 것이죠.
오. 네. 그러면 그 세체니라는 분이 직접 지은 건가요, 그게?
네, 세체니 이슈트반 백작이라는 사람이 이분이 사비를 들여서 그 스코틀랜드 사람입니다.
아, 처음부터? 네.
설계기사 그 윌리엄 클라크라는 사람이 있었고, 네, 맡긴 겁니다.
그죠? 누구한테 맡긴 거죠? 예. 네, 그쵸.
돈은 되고요. 그리고 그 건축가 아담 클라크.
어, 아담 클라크.
예, 그래서 두, 다, 둘 사람 다 이제 윌리엄 클라크, 아담 클라크래서 뭐 사촌 관계인지 뭐 친형제인지 그건 잘 모르겠습니다만 두 분 다 <laughs> 클라크고요, 어쨌든 간에.
네.
그래서 윌리엄 클라크하고 아담 클라크를 초빙을 해서 그 건설을 했는데, 요 아담 클라크란 사람, 요 윌리엄 클라크 사, 클라크란 사람은 조금 전에 제가 말씀드렸던 런던의 타워 브릿지를 그 성공적으로 건설한 사람들입니다. 그러니까 그것을 알고 세체니 백작이 초빙을 했겠죠.
음,
세계 최고의 현수교를 만든 사람이니까, 예, 요 내 돈을 들여서 하는 거니까 좀 인지도 있는 사람을 불러서 해야 되지 않겠느냐.
음, 헝가리까지.
그래서 요 두 사람을 불러서 건설한 다리가 세체니 다리입니다.
어, 아니 그러면 아마 그 클라크 이름 때문에 시간을 잘 지켜가지고 그래서 잘 만든 게 아닐까, 클라크니까.
네. 아, 좀, 아, 좀 썰렁한데요. 그 clock, clock하고 그 클라크하고, 네네.
아니, 아니 아까 아재 개그는 건 재밌다고 하시고 저는 네.
갑자기, 네. 요, 예, 예, 요, 요걸로, 예, 피장파장 하시죠. 퉁, 퉁치시죠, 이걸로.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이걸로 퉁치시죠.
아니 그럼 부다랑 페스트 이게 나눠져 있다고 하셨는데 부 부다랑 페스트가 뭐가 좀 저, 아, 사이가 안 좋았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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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많이 안 좋았죠. 많이 안 좋다라기보다도 부다 사람들은 그 귀족들, 이 부호들, 이런 사람들이, 아, 이것도 또 다른 두 번째 아재 개그인가요?
네. 왜, 왜 따로 있는 거야? 아, 그 부자가 그 부자입니까?
이거 좀 약간 좀 썰렁한데, 예. 그 부자. <laughs>
혹시 부다가 석가모니랑 관계 있습니까?
석가모니하고 전혀 관계가 없습니다. 석가모니하고 전혀 관계가 없고, 요 부다지구가 이제 귀족과 이제 그 부호들, 돈 많은 사람들의 영역이었고요.
네, 그럼 아닌 걸로 알겠습니다. 예.
그 지역이었고, 그 낮은 지대였던 페스트 지구는 좀 낮은 지대인데, 그 부다지구는 약간 높고 페스트 지구는 좀 낮은 데에 있는데, 이쪽은 이제 그 상인들, 서민들 이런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음, 네. 어,
그러니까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 약간 뭐 이런 왕족, 귀족들하고 뭐 상인, 뭐 이렇게 뭐 보통 사람들 좀 어울릴 수가 없었겠죠. 그래서 서로 이렇게 반목을 하고 그러다가 서로 서로 이제 뭐 누구 어디 어디 출신 어디 출신 반목을 하다가 그 세체니 다리를 통해서 서로 왕래를 그 하게 된 거죠.
역시, 예. 네. 역시 나눠져 있었던 또 이유도 있네요. 예, 그리고, 어, 그럼 우리 부다페스트 중에 어디로 먼저 갈까요?
네.
부다지구 먼저 가볼까요?
네, 그 전에, 그 전에 제가 하나를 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그, 요, 그 세체니 다리 입구에 그 사자가 있습니다.
네.
사자상. 예, 아주 멋진 그 사자 석상이 있는데, 요 사자상에 그 혀가 없어요.
사자, 예.
사자의 혀가.
음?
왜 그러죠?
예, 사자의 혀가 없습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그 이 조각가가 좀 실수를 한 게 아니냐. 나중에 피곤하고 그래서 실수를 한 게 아니냐. 아니면은 그 혀가 없으니까, 혀가 없으니까 이제 고기를 못 먹지 않습니까?
네. 네.
혀가 없으니까 맛을 못 느끼니까요.
네.
그래서 그 혀를 뺀 게 서로 싸우지 말아라. 고기를 갖고 싸우지 말고 부다하고 그 페스트하고 좀 이렇게 사이좋게 지내라.
음.
라는 이제 그런 의미로 혀를, 근데 저는 모르겠습니다. 좀 멀리서 봐서 이렇게 가까이서 가서도 봤는데 혀가 있는지 없는지 잘 모르겠습니다만 많은 사람들이 혀가 없다라고 얘기를 해서.
또 없는 이유가 확실히 뭔지 모르시고.
네. 근데 그게 뭐 설이 분분하니까요. 그 조각가의 실수인 건지 싸우지 말라라는 그런 의미인 건지.
네. 의미를 담은 걸로 하죠.
예, 의미를 담은 걸로.
네. <laughs> 자, 그럼 부다에서는 어떤 걸 먼저 봐야 될까요?
<laughs> 아, 부다에서는 그 역시 그 왕궁입니다. 우리가 그 부다지구는 그 제가 조금 전에 왕족, 귀족, 부호가 산다라고 했는데 그 왕궁 언덕이라고 하는데 이 왕궁 언덕이 약간 착시현상이 벌어져 가지고 해발이 한 뭐 이백 미터 정도밖에 안 되는데 왕궁이 있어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상당히 높아 보여요.
네.
근데 이 왕궁 언덕에 올라가면, 여기 올라가면 거의 뭐 모든 그 부다지구에 있는 모든 관광 명소가 다 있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그 부다지구에 많은 관광 명소가 몰려 있습니다.
음. 네. 어, 어떤 거, 어떤 거요?
제일 처음에 소개드릴 것은 그 마차시 성당입니다.
네. 마차시 성당.
네.
이것도 사람 이름인 것 같은데요?
마차시, 그렇습니다. 마차시. 마차시 일 세가 천사백오십팔 년부터 천사백구십 년까지 집권을 했는데 요분이 그 굉장히 위대한 왕입니다.
네.
그래서 위대한 왕인데 요 성당에서 결혼을 두 번을 했고요.
어, 성당에서만.
예. 그리고 요 마차시 성당에서는 역대 헝가리 왕의 대관식은 다 여기서만 열립니다.
어. 음.
다른 아름다운 건물도 있지만 여기서만 그 이렇게 열리는데 이게 원래 이름은, 원래 이름은 그 마차시 성당이 아니었는데 성모 마리아 성당이었습니다.
음. 네.
원래 이름은 성모 마리아 성당이었는데요.
네.
마차시라는 요 왕께서 그, 그걸 증축이라 그러나요? 개축이라고 하나요? 서, 성당의 앞쪽에 팔십팔 미터가 되는, 예, 올렸습니다.
더 뭘 올렸구나.
팔십팔 미터가 되는 첨탑을 이렇게 쫙 올렸습니다.
음.
올리면서부터 이제 그 성모 마리아 대성당이 아니라 마차시 성당으로 불리게 됐죠.
아, 그럼 그걸 처음에 만들어져 있던 거에 또 올리면 약간 좀 튈 것 같은데요?
네. 그렇습니다. 좀 그 뭐 어울리는 듯 안 어울리는 듯 뭐 약간 그런 분위기인 것 같아요.
잘 어울리나? 예. 음, 음.
어떤 분들은 굉장히 어색하다라고 보는 분들도 있고 좀 그렇습니다.
네.
여기 이게 참 이르 여기 형식이 여기 보면은 뭐 이 맨 처음에 벨라 사세란 사람은 이제 그 이제 로마네스크로 건축을 했는데 그 마차시 일 세가 그 첨탑을 세우면서 고딕 양식으로 바꾸고 또 그 오스만 투르크가 와서는 이게 또 이렇게 그 모스크로 또 됐다가 십칠 세기에는 카톨릭 성당으로 왔다가 또 이제 네오 고딕 양식으로 이렇게 개축이 되는, 그래서 왕조와 지배자가 바뀌면서 건물의 디자인과 운명도 바뀌는 좀 약간 재미있는 그런 그 역사적인 성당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네. 아이고, 성당을 가만두질 않았네.
그렇습니다.
그럼 이거 돈, 돈 들어가죠?
아, 당연히 돈 내야 됩니다.
얼마입니까?
그 천오백 포린트, 우리나라 돈으로 지금 좀 올랐다라고 누가 그러는데 제가 갔을 때는 천오백 포린트였거든요. 우리나라 돈으로 한 육천 원. 육천 원, 네, 육천 원 정도면은 뭐, 뭐 그렇게 괜찮습니다.
육천 원 정도? 어, 괜찮네요. 꼭 한번 봐야겠네. 자, 그럼 마차시 성당 다음으로는 뭐 소개해 주실 건가요?
그 어부의 요새가 있습니다.
요새요?
예, 어부의 요새.
어부의 요새? 그건 또 뭐지?
어부의 요새. 거기, 예, 거기서 요새가 나와서 웬 요새냐.
요새 갑자기 왜 나오지? 네.
마차이 성당에서 백 미터 정도 가면 그 요새가 나오는데 이 아주 아름다운 그 건축물입니다. 그래서 꽃갈모자 같은 스타일의 일곱 개 탑이 있는데 요 일곱 개 탑이 이제 많은 사람들이 마자르 칠 부족을 상징을 한다.
오, 특이하게 생겼다. 음.
마자르 칠 부족을 요 꽃갈 모양이 상징을 한다라고 하는데 꽃갈 모양의 그 탑이 있는 일곱 개의 탑이 있는 그런 그 어부의 요새가 있는데 여기서도 그 야경이 굉장히 좋습니다.
아니, 왜 근데 어부의 요새예요?
그래서 여기 바다도 없는데 왜 어부라고 생각, 왜 어부가 있는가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그래서 여기도 많은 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네.
역사는 다 사실 스토리텔링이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어떤 사람은 그 어부들이 요 도나우강을 건너서 요 왕궁으로 올라오려고 하는 적을, 적을 돌아가면서 감시를 했다. 그래서 그 어부의 요새라고 하는 사람도 있고 어떤 사람은 여기에 어시장이 있었다.
네.
어시장이 있어서 어부의 요새라고 하는데 또 이 역사라고 하는 것은 또 아름다운 방향으로 쓰여지는 거 아니겠습니까?
음.
아름다운 방향으로 쓰여지는 스토리텔링인데 뭐 그러다 보니까 좀 이 좀 애국심, 어부들이 좀 이렇게 그 적을 막기 위해서 만든 요새라고 하는 게 낫지 않을까요?
그러니까 그런 걸로 하죠. 앞쪽이 더 나은 것 같아요.
네, 그게 네, 그렇습니다.
어시장보다는. <laughs> 아, 여기도 입장료 있겠어요.
입장료 당연히 있고요.
얼마입니까?
그 칠백 포린트를 내야 되고요. 우리나라 돈으로 한 삼천 원이 조금 안 되는 돈 같은데 칠백 포린트 내야 되고.
오, 네.
근데 한 가지 팁이 있습니다.
뭐죠?
그 오후 일곱 시 이후에는 그 무료입니다.
어, 저렴한 데다가 또 저녁엔 무료고.
예, 그거 지키시는 분들도 퇴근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 저기 그 일곱 시 이후에는 무료죠.
어.
그래서 저녁에 관람하는 것도 괜찮습니다.
근데 뭐 삼천 원 정도면 뭐 낮에 가도 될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그 뭐 투자해야죠.
포린트라는 말이 되게 저는 좋은 것 같아요.
네.
약간 포인트 되게 쉬워가지고 몇 포인트 몇 포인트 하는 것 같아서 포인트.
네. 네, 포린트. 네. 네.
그럼 다음은 뭘 보여주실 건가요?
다음은 그 겔레르트 언덕입니다.
네. 겔레르트, 저 헝가리 검색했을 때 제일 먼저 이게 나오던데.
예. 그렇습니다. 겔레르트 언덕.
이거 뭐예요?
그 유럽 삼 대 야경, 그러니까 뭐 삼 대 야경, 사 대 야경, 오 대 야경이 있는데 많은 사람들이 유럽 삼 대 야경으로 이제 그 뽑는 분들이 많은 곳인데요.
오,
그래서 그 유럽 삼 대 야경은 뭐 어딘지 아세요?
어, 되게 지금 말투가 되게 깔보는 듯한 <laughs> 질문이신 것 같아요. 아세요?
어, 네, 예.
이러신.
<laughs> 제가 네, 어, 아세요?
모릅니다! 몰라요!
좀 약간 그 좀 해야 되겠네요.
네.
<laughs> 예.
몰라요, 몰라요.
그 삼 대 야경이 그 파, 퐁네프의 다리가 있는 파리 세느강 야경.
아,
예. 그리고 체코의 프라하 야경.
아, 프라하 야경도.
그리고 바로 우리가 지금 여기 서 있는 그 부다페스트의 겔레르트 언덕 야경. 요게 그 세계, 그 유럽, 유럽 삼 대 야경입니다.
이야. 겔레르트 언덕에 뭐가 있는데요?
네, 요 겔레르트 언덕을 그 많은 사람들이 헝가리의 그 몽마르트 언덕이다, 부다페스트의 몽마르트 언덕이다라고 이렇게 부, 이렇게 부르는데요.
음. 네.
그래서 여기가 왜 중요하냐 그러면, 왜 그 아름다울 수밖에 없냐 그러면, 좌측으로는 왕궁이 보이고 아름다운 왕궁이 보이고, 또 우측으로는 페스트 지구에 있는 국회의사당이 보입니다.
네.
예, 요 양쪽을, 예, 부다지구와 페스트 지구를 다 볼 수 있습니다.
국회의사당. 어, 페스트 지구도 같이 보이는구나.
그래서 여기서 사진을 찍으면 대부분이 사진을 못 찍는 부분, 그 사람들이 찍어도 대부분 명작이 나온다라고 볼 수가 있고, 야경이 너무 아름답습니다.
어. 오.
그러니까 왜 부다지구였고 왜 페스트 지구였나 요걸 느낄 수가 있고, 페스트 지구에서 가장 아름다운 곳, 그리고 부다지구에서 가장 아름다운 곳을 볼 수 있는, 조망할 수 있는 것이 바로 겔레르트 언덕이죠.
어, 그러면 제가 찍어도 잘 나오겠네요. 제가 유명한 똥손이거든요.
아, 그
뭘 찍어도 이상하게 나와요.
여기는 잘 나옵니다.
무조건?
예, 워낙 피사체가 좋아서
손이 흔들려도요? 덜덜덜 떨리는데 잘.
뭐 흔들리면은 그거 좀 보정하셔가지고 일부러 연출이다 이렇게 그 <laughs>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예, 예. <laughs> 어, 그러면 요 겔레르트 언덕의 이름도 혹시 겔레르트도 이름인가요? 사람?
이름입니다. 정확히 보셨습니다.
그럴 것 같아요.
예, 겔레르트인데 원래는 이 케렌 언덕이었는데, 원래 명칭은 케렌 언덕이었는데, 이게 켈레르트라는 선교사가 맨 처음에 이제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제 훈족 당시에 그 이제 기독교를 받아들이기 전에 그때 이제 그 그때는 훈족이었지 않습니까?
예. 누구죠? 케렌. 예. 네. 네.
근데 이렇게 모든 종교를 받아들일 때는 좀 저항이 좀 있죠. 모든 종교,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였고요. 막 이렇게 절두산 같은 데 가면은 막, 막 사람 죽이고 그러지 않았습니까?
아, 느낌이 좋지 않은데요.
네. 그래서 겔레르트라는 사람이 헝가리의 기독교를 전파하러 왔다가 기독교 포교를 반대하는 그 폭도들한테 이렇게 생포가 됐습니다.
네.
생포가 됐는데 이 폭도들이, 요 사람들이 그냥 이 사람을 그냥, 그냥 죽여버리는 게 아니고 와인통에 집어넣어가지고, 와인통에 집어넣어서 이렇게 못으로 밀봉을 해가지고, 못으로 밀봉을 했을 때 얼마나 뭐 이렇게 살이 막 뚫리고 그랬겠죠.
아?
밀봉을 해가지고 그냥 도나우강에다 그냥 버려버린 겁니다.
아이고.
그 안에서 고통을 받다가 그냥 죽어라.
아, 그렇게 그냥 떠, 아이고.
예, 그렇게 못을 박아서 이렇게 죽어, 이렇게 죽어라라고 버렸는데, 그래서 이제 그 밀봉된 요 겔레르트 선교사가 와인통에 들어가서 밀봉이 된 언덕이 바로 요 겔레르트 언덕입니다.
아,
어떻게 보면 좀 슬픈 역사가 있죠.
그러니까요.
네.
아름다운 언덕이 좀 숨겨진 이, 그 이야기가 좀 소름 끼치기도 잔인하네요.
네. 그래서 겔레르트는 헝가리 최초의 이제 순교자가 됐고요.
음.
그리고 겔레르트를 기독교를 받아들인 이후에 이 사람의 순교를 기리기 위해서 그 동상을 만들어서 동상을 만들어서 그 세웠는데, 요 동상을 만든 사람이 그 유명한 헝가리가 낳은 세계적인 건축가 중에 한 명.
아,
건축학과 학생들은 다 압니다. 그 지그몬드 슈트로볼, 지그몬드 슈트로볼이라고 하는 그 건축가가 있는데 그 사람이 만든 겁니다.
음.
굉장히 의미가 있습니다.
저는, 저는 모릅니다.
<laughs>
<laughs>